엄마가 딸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생각했죠. 딸 없어도 나는 잘 살 수 있거든, 엄마. 음, 딸 같은 며느리를 꿈꿨죠. 그럼요. 알죠. 다 가질 수 없다는 거. 이 나이에 모르겠어요? 그런데 말이죠. 정말 갖고 싶은 게 있어요. 정말 가졌으면 하는데 제가 못 가진 거. 딸, 친구 같은 딸. 딸이 스무 살이 될 때까지는 엄마가 딸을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무 살이 넘으면 음, 딸이 엄마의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가 된다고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 다행인지 불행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들만 둘이랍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딸보다는 아들이 좀 더 불편할 거고 아들보다는 딸이 더 살갑고 더 보살피고 세월이 갈수록 그래서 더 애정을 느끼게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린 시절 저희 엄마는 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항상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나 딸 없어도 잘 살 수 있는데. 이 자신감은 어디서 나왔었는지 지금 생각하면 정말 헛웃음만 나온답니다. 딸이 딸 나름이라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려고 하죠. 그런데 통계적으로 딸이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고 더 친밀감도 있고 더 정겹다고 하니까요. 아들요? 좋죠. 그럼요. 말할 필요가 있나요? 아, 제사! 부모가 죽은 뒤에 제사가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살아있을 때 관심 받고 싶고, 살아있을 때 가깝게 지내고 싶고, 살아있을 때 친구이고 싶은데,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위로를 한 적이 있어요. 딸 같은 며느리를 얻어야겠다. 이렇게. 결혼 후에 아들들은 처갓집 가까이 살면서 밥도 같이 먹고 가족같이 지내다 보니까 장모님이 제이의 어머니같이 느껴진다고. 저같이 아들만 둘이는 엄마들은 사돈한테 아들을 빼앗긴다는 느낌이 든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쨌거나 저는 딸 같은 며느리를 얻어야겠다라고 생각했죠. 근데 저희 아들이 아주 정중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어머니. 그리고 선배들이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딸 같은 며느리는 없습니다. 아들 같은 사위도 없습니다.
그러면 아, 물론 아들도 좋은 게 많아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냥 엄마는 딸이 있어야 되고 아들은 아빠는 아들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가슴에 척척 자꾸 와닿는 나이가 돼버려서 이렇게 나처럼 아들들이 정중하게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딸 같은 며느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 생기지도 않은 여자친구나 여자친구인데 아직 결혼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본인들의 와이프를 막 이렇게 감싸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 봐 염려하고 있는 아들들을 보면 아, 나 딸 있으면 좋겠다. 저처럼 아들만 둘이고 딸 없는 엄마들은 어찌해야 되나요?